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오래간만에 깊이 오랫동안 잠도 잘 자고 컨디션이 좋은 듯 하면서 운동을 또 진짜 예전처럼 할 수 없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예전에는 매일 할 수 있었다면 이번 주 목요일 학교 수업이 있어서 수업이 있어서 목요일 <clears throat> 운동을 쉬었음에도 불구하고 운동을 할 수가 없네요. 음, 어제 사실 몸이 아, 오늘 정말 좀 아프고 쉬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운동을 또 하러 가고 싶어서 산책도 하고 했더니 몸이 좀 힐링이 안 된 느낌? 그래서 오늘은 강제적으로라도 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쉬니까 시간이 많으니까 독서를 좀 많이 해볼까 해요. 마음을 좀 다 잡는다는 의미에서 음, 사이토 이토리님의 책을 모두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네, 요즘에 좀 마음을 다 잡아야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또 뭔가 제가 요즘에 읽는 책을 열어볼 수 없게 전자책에서 앱에 문제가 생겨서 뭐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으니까 <laughs> 오늘 이렇게 사이토 이토리님의 책을 한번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토 이토리님의 책을 읽으면 그냥 기분이 너무 풍요해져요. 음, 똑같은 상황인데도 너무너무 풍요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한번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책을 다 읽어보고 운동 안 가니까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그리고 해야 될 일도 없거든요, 사실은. 왜냐면 학교 과제도 다 있고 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이토 이토리님의 일 퍼센트 부자의 법칙입니다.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마 일 퍼센트의 부자의 법칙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당신은 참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네, 나는 정말 정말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생각해보면 좀 그 생각을 많이 했는데, 하, 진짜 어떤 사람을 만나는 거, 어떤 책을 읽는 거에 따라서 너무나 영향을 많이 끼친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나도 모르게 스며들듯이 그렇게 영향을 끼치고 있구나라는 걸 좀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음, 하, 그분을 만나기 그 전 <clears throat> 그때 정말 순수하고 맑고 운이 좋은 사람이고 기분도 항상 좋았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투는 운의 법칙이고 챕터 원, 일천 번의 법칙. 오케이. 사이토 이토리는 말합니다. 세상은 참 단순하다고. 이 단순한 세상에서 멋지게 살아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단순하게 살 수 있다라는 거, 하루 루틴을 단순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게 실력이거든요. 저도 이렇게 루틴을 하면서 너무 복잡했어요. 처음 시작할 때. 그러니까 제 루틴을 만들기 처음 시작할 때는 정말 복잡했는데 오늘 사이토 이토리님의 책을 읽으면서 <clears throat> 예전처럼 삼십 분씩 끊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진짜 좀 복잡했는데 이제 삼십 분씩 끊어서 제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먼저 바라보는 그런 과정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 단순하게 내 루틴을 만들 수 있다는 거, 내 생각 회로도 단순하게 만들 수 있고 매일매일 하는 나를 성장시키는 이 모든 루틴이 단순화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정말 엄청난 실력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운동 가서도 단순하게 운동하시는 분, 자기가 혼자 딱 그 운동해야 될 부분만 하고 빨리 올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정말 실력이거든요. 생각해보면 제가 처음에 <laughs> 운동에 미쳐 있었을 때는 거의 막 우리 아이리님 다섯 시간씩 하고 있잖아요. 왜냐면 그냥 허둥지둥 하는 거예요. 뭔가 잘하고는 싶은데 단순할 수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뭐 한 이삼십 분만 해도 예전에 그 운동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죠. 그래서 일 퍼센트 부자가 되기 위한 사이토 이토리의 핵심 법칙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챕터가 나와 있고요. 가르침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단순한 세상, 복잡한 세상, 힘든 세상이라고 이렇게 항상 규정 짓는데 그렇게 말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진짜 단순한 세상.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루를 보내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을, 인생을 단순한 세상이다, 단순한 루틴이다, 단순한 하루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안타깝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에겐 돈 말고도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에겐 돈 말고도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한 몸과 풍요로운 마음. 그쵸? 돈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건강한 몸. 돈보다 사실 더 중요한 건 건강한 몸. 요즘에 정말 많이 생각하는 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생각을 의도적으로 하지 않으면, 아, 저도 느끼는 거지만 아이린님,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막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하루를 정말 알차게 보냈어요. 그쵸? 우리는 매일 루틴을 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 현재 음, 수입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실력을 다 잡는 기간이다. 그리고 건강한 몸을 유지하고 있다. 이거에 대해서 좀 간과하게 되는 것 같아요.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어떤 인컴이 없으니까, 아, 내가 오늘 너무 하루를 허무하게 보낸 거 아닌가? 네, 이런 생각도 들기는 한데, 음, 근데 생각해보면 하, 건강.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일조가 있어도 건강하고 바꿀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할 수가 없거든요. 건강뿐만 아니라 이게 뭐 조금만 컨디션이 좋지 않아도 이 짜증감이 생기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음, 건강한 몸과 풍요로운 마음. 음, 그래서 사이토 히토리님께서 하는 건, 말씀하시는 건 건강한 마음, 내가 건강한 몸, 건강한 몸과 마음. 저는 마음도 하고 싶어요. 그리고 풍요로운 마음. 사실 돈이 많아도 부자 거지가 참 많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기 내면이 풍요로운가. 근데 돈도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돈, 건강한 몸, 풍요로운 마음. 아, 너무 좋다. 이 세 가지가 조화가 이룰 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을 얻을 수 있다. 맞아요. 돈. 돈도 뭐 내가 어떤 그때까지 갈 때까지 충분하게 그래도 잘 준비를 해놨고, 건강한 몸 유지하고 있고, 풍요로운 마음도 유지하고 있고, 음. 돈, 건강한 몸, 풍요로운 마음. 이렇게 정말 간략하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거. 얼마나 많이 생각하고 얼마나 많이, 어, 분석을 해보고 인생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책도 읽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생각해보면 돈, 돈도 있고 건강한 몸도 있고 풍요로운 마음도 있으니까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그렇다면 돈이 없을 땐 어떤 일이 생길까요? 물론 살아갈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측면에서 한 가지 곤란한 점이 있긴 합니다. 싫은 이에게 머리를 쓰게 한다는 것이죠. 음, 돈이 있어서 무엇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보다 어떻게 생각해보면 돈이 있기 때문에 내가 싫어하는 일을 안 할 수 있는 그 의미가 더 큰 것 같아요. 솔직히 생각해보면. 그쵸? 음, 인간관계에서도 이 사람이 이건 좋고 이건 좋고 이건 좋고 그러면 그 사람의 싫은 점은 무엇인지 그걸 내가 과연, 어, 잘 수용할 수 있는지 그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긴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미안하지만 당신에게 물건을 팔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선뜻 말할 수 있습니다. 부자이기 때문입니다. 그쵸? 맞아요. 충분한 돈을 소유한 덕분에 진상 고객에게 머리를 숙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상황에 좌지우지되지 않고 자기의 그 인생 철학 아니면 사업에 대한 철학, 가치관을 그대로 실천을 할 수 있는 거죠. 그게 돈의 힘인 것 같아요. 인생을 살면서도 내가 돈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내가 싫어하지 않는 거를 안 할 수 있는 힘. 그게 돈인 것 같아요. 가장 큰 힘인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어, 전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좀 안정적인 마음? 불안감이 없을 것 같지 않을까? 왜냐면은 좀 막 그런 인간의 불안함 있잖아요. 미래 불확실성 때문에. 그래서 뭐 이십 년 후에 내가 뭐 돈이 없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을 하게 되는데 그것보다는 내가 그럼 일조가 있다고 해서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진 않을까? 이런 또 생각을 해보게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풍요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돈이 좀 많으면 많을수록 안정적이다 라는 것과 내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원하는 그 가치관대로 인생을 잘 살 수 있다라는 것, 그런 선택권이 생긴다라는 것, 네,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선뜻 말할 수 있습니다. 부자이기 때문입니다. 충분한 돈을 소유한 덕분에 진상 고객에게 머리를 숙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거죠, 이거. 그래서 행복합니다. 세상은 이렇게 단순한 이치대로 흘러갑니다. 행복을 향한 첫걸음. 음, 콧소리 안 좋은 것 같아요. 행복을 향한 첫걸음. 만약 진상 고객을 겪어내야 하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필살기인 미소를 발휘할 시점입니다. 참, 돈이 다 있다고 해서 내가 싫어하는 사람과 꼭 상대를 안 해야 할 힘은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뭐 가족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과의 그걸 겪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사이토 이토리님께서는 미소를 말씀하십니다. 미소.
정말 어쩔 수 없는 고객이라면 상대하지 마세요. 음, 어쩔 수 없는 고객이라면 상대하지 마세요. 그리고 다른 손님에겐 진심 어린 미소를 보여주세요. 미소를 보이면 고객은 반드시 기뻐합니다. 이 세상에 웃는 얼굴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이는, 아이는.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하는 건 그저 웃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입니다. 고객을 기쁘게 하는 일이 무엇일지 꾸준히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표정 자체가 즐거워져서 미소가 자연스럽게 피어납니다. 그러면서 매상이 쑥쑥 올라가고 일이 점점 좋은 방향으로 굴러가게 됩니다. 제가 삼십 분으로 했는데 알람을 예전에 이십오 분으로 했잖아요. 네, 이십오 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미소의 위력, 미소의 효과는 그것만이 아닙니다. 아이는 웃고 지내면 생각이 자연스레 긍정적으로 흘러갑니다. 얼굴의 표정과 감정은 자동적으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한번 시험해보세요. 미소 짓는 얼굴로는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웃으면서 우울한 말을 늘어놓거나 나쁜 생각을 할 수는 없는 법이니까요. 성공의 비결, 미소가 몸에 배면 즐겁고 행복한 매일이 찾아듭니다. 미소가 몸에 배면 즐겁고 행복한 매일이 찾아듭니다. 나쁜 사람들이 주변에서 사라지고 돈도 많이 벌리며 언제나 밝은 생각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란 원래 즐거움을 위해 살아갑니다. 그러려고 일도 하고 연애도 하는 것입니다. 즐거움을 목표로 삼으면 세상이 이전과 다르게 보입니다. 일단 즐겁게 일하는 법을 고민하게 됩니다. 맞아요. 내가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있는가? 즐거움을 목표로 삼는다. 결국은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몰입할 수 있는가라는 거거든요. 모든 쓸데없는 생각, 망상, 잡념들이 들어올 겨를이 없는 제가 지금 이 순간을 완전히 즐기고 있는 거, 완전히 몰입하는 거, 그게 진짜 인생의 즐거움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제게 성공의 비결을 묻는다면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즐거운 생활을 하기 위한 방법을 항상 진지하게 고민했다고요. 즐거운 생활을 하기 위한 방법을 항상 진지하게 고민했다고요. 음, 맞아요. 자존감이란 스스로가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았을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자존감, 스스로가 소중한 존재, 나는 정말 소중한 존재인가? 사실 이 세상에서 나만큼 소중한 존재가 있을까요? 음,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없으면 이 세상이 그냥 사라지는 거잖아요. 왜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음, 진심 어린 칭찬을 들을 때, 세상에 도움이 될 때 알게 되는 벅찬 행동이 바로 자존감입니다. 타인에게 자존감을 부여해주고 그 과정이 즐겁다고 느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타인의 자존감을 만족시켜주는 그 최고의 방법은 그 사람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이게 연애에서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인간관계에서 다 중요하죠. 인정 욕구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특히 연애를 할 때 저는 여자니까 남자라고 생각했을 때 가장 큰 거는, 가장 큰 것은 인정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거. 음. 근데 이제 여자다 보니까 아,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있어요. 이 사랑이란 감정을 충만하게 느끼게 해주는 것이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인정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거. 그게 항상 칭찬해주고 그리고 고마워해주고 그 사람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거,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든 좋으니 아무튼 좋은 점을 찾아내어서 칭찬해주세요. 무조건적인 칭찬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진심으로 기뻐합니다. 예, 네, 우리 마음의 컵에는 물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나의 마음의 물에는 물이 가득 채워져 있다. 아, 지금 요즘에 제가 이렇게 루틴이 좀 무너지고 또 휴대폰을 많이 사용함으로써 제가 물이 조금 혼탁해졌어요. 근데 이제 제가 다시 휴대폰을 끄고 내 루틴, 그 다음에 또 체력을 다시 다잡는 그 시간을 가지다 보니까 물이 좀 맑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스스로를 향해 말하거나 주변 사람들의 말에 귀, 어, 주변 사람들의 말을 귀에 담을 때 물방울이 하나씩 이 컵에 똑똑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흘러넘치게 됩니다. 이렇게 넘친 물은 표정, 태도, 나의 표정, 나의 태도, 나의 말, 나의 행동이 되어서 그 사람의 성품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하, 맞아요. 너무 좋은데?
나의 물, 나의 물이 나의 지금 나의 마음의 컵에는 어떤 물이 담겨 있는가? 이래 이 물에 따라서 나의 표정, 태도, 말, 행동이 되어 그 사람의 성품으로 드러나는데 그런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물을 바꾸는 작업이 결국은 또 무의식이잖아요. 그쵸? 참 힘든 일이다. 쉬운 일은 아니다. 뭐 이런 느낌. 이게 왜 공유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예전에는 어떻게 이걸 했는지 모르겠네요. 왜냐면은 지금 영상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어, 이 책, 음, I don't understand this. I don't know what's wrong with this. 어, 갤러리에 저장되었다? 안 되나 봐요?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디 갔죠? 응, 여기 읽었습니다. 이게 안 되니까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공유. 어? 공유? <laughs> 아, 이게 되게 느리네요. 하지 말아야 되나?
우리 마음의 컵에는 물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스스로를 향해 말하거나 안 되는구나. 안 돼요. 이게 지금 뭐 또 시스템적으로 문제가 생겼나 봐요. 어? 됐네요 또. 오케이. 되었네요. 음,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그래서 내 마음의 컵에 있는 그 물에 따라서 나의 표정, 태도, 말, 행동이 되어서 그 사람의 성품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컵의 물이 더럽다면 넘치는 물도 당연히 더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컵을 지녔다는 건 세상을 삐뚤게 바라보고 언제나 불평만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사업에 성공하거나 이렇게 될 수가 없고 마음의 컵이 더러운 물로 채워져 있는 동안에는 결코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이 물을 맑은 물로 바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맑은 물을 붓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수도꼭지에서 물을 한 방울 떨어뜨리는 것처럼 마음의 컵에 맑은 물을 조금씩 흘려넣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쩔 수 없이 더러운 물이 넘칠 것입니다. 하지만 맑은 물을 꾸준히 넣다 보면 어느새 컵의 물도 깨끗해질 것입니다. 아, 이거 되게 안 좋, 오케이. 음, 색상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를 제가 예전에는 좀 잘 못했네요. 오케이. 그래서 깨끗한 물을 붓고 싶다면, 마음에 깨끗한 물을 붓고 싶다면 말의 힘을 믿어야 합니다. 나의 말의 힘. 아름다운 말을 하면 그 말이 깨끗한 물방울로 바뀌어서 마음의 컵에 담기게 됩니다. 좋은 말을 계속하면 깨끗한 물을 계속 컵에 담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의 힘을 간과한 채 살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내뱉는 말 속에는 어마어마한 힘이 들어있습니다. 평소에 별 생각 없이 입에 올리는 말이 한 사람의 인생을 결정지을 정도로요. 따라서 컵에, 말, 컵에 물을 맑게 해주기 위해서는 자주 쓰는 말을 신중하게 골라야 합니다. 맞아요. 이 말, 말의 힘. 우리는 좋은 말, 즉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말을 쓰는 데 익숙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뇌의 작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연관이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본능적으로 걱정을 좋아합니다. 스스로를 지키는 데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생존 본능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당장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이 말이 컵 안에 떨어지는 맑은 물 한 방울이 됩니다. 입버릇처럼 소리내어 말하다 보면 컵의 물은 점점 투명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행복한 표정이 솟아나게 됩니다. 말은 에너지입니다. 입에서 나온 말은 에너지가 되어 하늘로 솟구쳐 우주로 날아가 별에 부딪힌 후 다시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어, 지금 당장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이 말이 컵 안에 떨어지는 맑은 물 한 방울이 됩니다. 입버릇처럼 소리내어 말하다 보면 컵의 물은 점점 투명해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행복한 표정이 솟아나게 됩니다. 말은 에너지입니다. 입에서 나온 말은 에너지가 되어 하늘로 솟구쳐서 우주로 날아가 별에 부딪힌 후 다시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그러면서 감사한 일이 나 자신에게 돌아오게 됩니다. 몇 배나 커진 상태로 말이죠. 연못에 돌을 던지면 동그라미가 점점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개의 말이 만든 파문은 점점 커지고 반사되어 여러 가지 형태로 변한 후 말을 했던 사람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되돌아옵니다. <clears throat> 진정한 행복, 어떤 일에서도 행복을 만끽하는 건 신이 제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일에서도 행복을 만끽하는 건 신이 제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약간 집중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모든 것을 행복하다고 느낄 수 있으면 단순한 것이야말로 오히려 행복에 가깝다는 사실을 점점 깨닫게 됩니다. 네, 지금 음, 집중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독서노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책을 많이 읽을 테니까 twenty-seven, right? It's like uh, my attention span is twenty-five minutes, so and now it passed and it's twenty-seven, that's why I lost my attention. Okay, so 잘, 어, 독서노트 한다고 수고했어요, 아이린님.